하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쉽게 얘기하면 우리나라에서 노인이 만든 호미가 아마존에서 정말 인기.
자막이 필요하신 분은 화면을 참고해주세요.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큰 도움이 됩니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오늘은 여러분들이 사는 시군의 농업기술센터에 가보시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시군에 있는 농업기술센터에 가시면 23년도 농촌지도연구 시범사업을 신청을 받으실 겁니다. 2023년도 1월 말까지 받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 사업을 여러분들이 실정에 맞게 신청하시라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꼭 농업기술센터에 가보셔야 합니다. 벼농사를 하시면 수도작 분야의 시범사업이 뭐가 있나를 체크하셔야 합니다. 종자를 채종하는 채종장도 있고요. 품종을 비교 전시하는 품종 비교 전시포 같은 것도 있습니다. 새로운 품종을 재배하는 시범사업도 있을 것입니다. 그런 걸 잘 보고 가셔야 합니다. 또 밭작물을 하시는 분들은요, 콩이나 맥류나 이런 시범사업이 있을 것입니다. 잘 보고 내가 맞는 시범사업이 뭔가를 체크하셔야 합니다. 채소를 하시는 분, 꽃을 하시는 분, 아니면 시설원예 하시는 분도 거기에 맞는 새로운 사업이 많이 있을 것입니다. 또 축산하신 분들, 닭을 하시는 분들, 돼지를 하시는 분들, 뭐 염소를 하시는 분들, 한우를 하시는 분들, 낙농 하시는 분들 다 본인에 맞는 사업이 다 맞게 있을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낙농이나 한우 같은 분을 하시는 분들은요, 지금 지구온난화 때문에 더위를 식혀주고 소가 더위에서 이길 수 있게 하는 시설 같은 걸 지원해주는 사업이 반드시 있습니다. 그런 사업을 체크해가지고 내가 신청하셔야 된다는 것입니다. 과수도 마찬가지입니다. 사과, 배, 복숭아, 포도 뭐 이런 과수들이요, 지구온난화 때문에 나오는 사업이 또 있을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봄에 저온 피해를 막아주기 위해서 시설을 지원해주는 이런 사업, 방풍시설을 해주는 사업, 또는 뭐 분무시설을 해주는 사업이 있을 것입니다. 하우스도 스마트팜이 이제 전국적으로 확대가 많이 됩니다. 지금 윤석열 정부와 지방자치단체에서는요, 스마트팜을 적극적으로 보급하기로 했습니다. 스마트팜을 희망하시는 청년 농업인이나 그걸 자신 있게 하실 수 있는 분들은요, 스마트팜 시범도 당연히 살펴봐야 합니다. 여러분들이 하는 농산물을 가공하는 산업도 지원해 줄 것입니다. 포장을 지원해 주고 선별기를 지원해 주고 포장기를 지원해 주고 이런 사업들이 많이 있을 것입니다. 그런 사업을 잘 보고 신청하셔야 합니다. 농촌 문화에 대한 사업도 있습니다. 어메니티를 활용해서 도시민들을 초청해 가지고 교육도 하고 체험도 하고 관광도 하고 이런 사업까지 있습니다. 여러분 이거 놓치면 안 되지 않습니까? 작년도 3월 25일부터 시행된 치유농업 연구개발 육성 및 지원에 관한 법률에 의해서 치유농업에 관한 사업도 분명히 한두 건씩 있을 것입니다. 먼저 가서 신청하시면 됩니다. 또 있습니다. 2020년도에 법이 제정된 농촌융복합사업 지원에 관한 법률이 있습니다. 박근혜 정부 때 6차 산업으로 지원된 법률입니다. 문재인 정부에 들어오면서 6차 산업을 농촌융복합 사업이라고 바꾸고 거기에 대한 지원이 강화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앞으로 할 거, 지금 하고 있는 것들을 잘 연계해서 사업을 찍어가지고 꼭 신청하셔야 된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1년에 한 번입니다. 1월 말일까지. 이때 신청 못하시면 여러분 1년 동안 혜택을 못 보시는 것입니다. 빨리 농업기술센터를 방문하셔가지고 상담해 보시기 바랍니다. 꼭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혹시라도 사업계획서 쓰시는데 어려운 점이 있으면 댓글로 달아주시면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꼭 1월 중에 농업기술센터를 방문하셔가지고 농업기술센터 사업을 꼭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편안한 밤 보내세요.